워럴라이트님 감사합니다. 물의 비네 수비. 안녕하세요. 미생님 대학생 구독자입니다. 덕분에 엘에이씨, 알아이티, 아이클린으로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내일 논산으로 입대합니다. 아이고, 미생님 방송 못 챙겨보는 게 아깝네요. 아, 마, 카피생님 나오시게 된다면 그거 녹화본 꼭 올려주세요. <laughs> 십 주 후에, 십 주 후에 잘, 잘 갔다 오세요. 충성! 잘 갔다 와, 진짜. 아이고, 대학생 구독자님 중에 돈 버셔서 등록금에 도움되셨다는 분들 계셔서 다행이에요. 아무튼 입대하면서 주식 팔지 말래요. 입대하면서 주식 파는 거 아니야, 진짜. 네, 하나로통신 그거, 아, 정말 하나로통신 얘기하면 잘 다녀와요, 워럴라이트님. 예. 엘에이씨, 아, 엘에이씨는 약간 불안한데? 근데 아이클린하고 엘아이티 잘했네. 셋 중에 하나만 대박 나면 되니까 그냥 넣고 갔다 와. 강제 존버. 그죠? 아니, 폰 사용 가능하다고 안 돼. 군대에서 사고 팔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존버. 이 년간 군대 존버. 오케이, 알겠죠? <laughs> 그러면 저랑 이 년 뒤에 일억을 가지고 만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입대하면서 주식 파는 거 아니야, 진짜. 네, 하나로통신 그거, 아, 정말 하나로통신 얘기하면 펜인 건 알죠? 손이 마우스라. 제가요, 글씨가 이게 사람의 마음이라는데 진짜 이게 안 되는구나. 지금 이게 <laughs> 이게 설마 왼쪽에 자동차인가요? 와, 제가 그러, 그러고 보니까 이게 제가 자동차를 이렇게 그렸네요. 제, 제가요, 이 글씨하고 <laughs> 왼손잡이죠? 제가요, 글씨하고, 아, 관련된 사연이 있는데, 저희 아버지가 글씨를 잘 쓰세요. 저희 아버지는 여기 뭐죠? 애플의 스티브 잡스처럼 이렇게 글씨 쓰시는 걸로 돈을 받으셨던 분이세요. 옛날에는 인쇄 이런 기술이 없을 때는 글씨를 써가지고선 이거를 날리고 뭐 해, 상장 같은 거 있죠? 상장에 뭐 귀하는 막 이렇게 이렇게 궁서체로 쓰잖아요. 이게 옛날에는 컴퓨터 기술이 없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썼다고요. 그 아무튼 그래. 방송보다 웃어서 무서웠다고. 우리 아버지가 제가 글씨를 쓰는 걸 어렸을 때 보더니 저를 엄청 이제 패셨지. 글씨를 또 펜을 이렇게 거꾸로 잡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썼거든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맨날 저를 교정해 주시려 그랬는데 그 글씨 쓰는 게 저희 아버지는 저에게 제일 불만인 상황 중에 하나지. 아무튼가 그러고서 이제 저는 일찍이 집을 떠나서 살았기 때문에 제가 군대를 가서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여러분들 군대 가면 뭐 합니까? 군대에 가면은 이렇게 딱 줘요. 여러분들 군대를 가보신 분들과 안 가보신 분들이 있지만 편지지를 줍니다. 편지지를 주고 얼른 이십 분인가 뭐 십오 분을 줄 테니까 부모님께 쓰는 편지, 그죠? 부모님께 쓰는 편지를 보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눈물을 뚝뚝 흘려가면서 아버지 어머니 잘 계셨습니까? 뭐 이러면서 아들 지금 훈련 잘 받고 있습니다. 막 논산은 뭐 때리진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막 이러고 쫙 썼어. 그러고선 잘 보냈고 막 저는 감동에 젖어가지고 이제 잘 보내고, 그러고서 이제 저는 카투사를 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다시 카투사 같은 논산 같은 카투사 훈련을 또 받아요. 논산에서 훈련을 뭐 팔 주를 받고 칠 주가요? 뭐 아무튼 설날이 껴가지고 한 주 더 받았어. 그래서 논, 케이티엑스인가? 케이티엑스 맞나? 뭐 아무튼 가가지고 또 십삼 주를 받고 그 다음에 또 자대 배치 받기 전에 특기병 훈련을 또 받고 뭐 했는데 여기에서 여기 십삼 주 끝난 다음에 집으로 이제 가게 해줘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이제 막 그 뭐 충성하고 뭐 부모님 저 왔습니다 막 이러고서 반갑습니다 부모님 막 이러고서 뭐 안아드리고 막 했는데 엄마 저기 제가 보낸 편지랑 그 옷 같은 거 보내잖아요. 옷 같은 건 잘 받으셨어요? 그랬더니 어, 편지는 아버지가 찢어버렸다 <laughs> 그러시는 거야. 아니 아들이 군대 가서 눈물로 쓴 그 첫 편지를 우리 아버지가 열어보셨는데 읽을 수가 없다고. 아 정말 글씨를 어, 예. 아 정말 제가 그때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거 제가 우리 어머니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우리 어머니 얘기 좀 해야 되겠다. 아이고 어머니랑 아버지와 다, 다른 점. 우리 아버지 아버지 걱정 늘 하시는 거. 이게 군대에서 많이 맞으셔가지고 옛날에 때린 사람은 없냐? 어? 때린 사람은 없느냐? 이게 우리 아버지의 걱정 일. 그 다음에 글씨 좀 잘 써라. 그죠? 글씨 좀 잘 써라. 이게 우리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저를 보자마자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아니 이거 아들 잘 왔어가 아니고 우리 어머니의 첫인상, 아직도 나 우리 어머니의 그 첫인사를 잊어버리지 않아요. 야 이놈아, 하나로통신 주식 다 팔고 갔냐? 나 아직도 기억이 나요. 하나로통신 주식 다 팔았냐? 왜 하나로통신 주식을 다 팔고 군대를 갔어? 아, 제가요 하나로통신이라는 우리나라 지금 하나로통신 있나요? 이게 우리나라의 획기적인 주식이었어요. 제가 이거를 대학교 일 학년 때, 대학교 몇 학년 때지? 했는데 이거를 하나로통신을 제가 몇만 원에 사가지고요. 이걸 무려 사백만 원을 만들었어요. 사백만 원을 만들어가지고 엄마한테 군대 가기 전에 저 이제 논산 입영합니다 하고서 백만 원짜리로, 그때는 만 원권이잖아요. 옛날 만 원권. 사백만 원을 뽑아가지고 엄마한테 드리면서 엄마 막 너무 해피하셨지 그때. 그거를 엄마한테 드리고 엄마 하나로통신 다 팔아서 돈 벌었어요. 그리고 드리고 효도했다라고 갔는데 제가 훈련소 나와가지고 그 신문을 <laughs> 봤는데 삼천만 원이 돼 있었어. 삼천만 원이 이게. 아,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께서 얼마나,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주식을 몰랐던 분이에요. 주식을 몰랐던 분인데 내가 하나로통신으로 사백만 원을 벌었다고 하니까 그게 자랑스러워서 동네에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 아들이 주식 투자해서 돈 벌었다고 자랑을 또 동네 사람들한테 얼마나 하셨겠어. 옛날에 이제 신문 오면은 주식란이 있잖아요. 그거, 그것만 보시면 하나로통신만 보신 거지. 얘가 얼마나, 근데 얘가 폭등을 해가지고 하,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속이 쓰리셨을까 그걸 보면서. <laughs> 그걸 내가 홀라당 다 팔고 군대 갔으니 옛날 돈으로 현재 육억 정도 되는 돈이라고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제가 더 뒷골이 땡깁니다, 진짜. 아이고. 아, 아, 그랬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글씨로 인한 에피소드입니다. 제, 제, 제 글씨. 아우, 어질어질하다. 우리 어머니, 아, 그것 때문에 많이 웃었는데, 우리 어머니랑 웃고 나서도 등짝 스매싱을 몇 대를 맞았는지 몰라요. 그걸 왜 팔았냐고. <laughs> 등짝 스매싱을. 아. 근데 사우디 국기는 왜 그래? <laughs> 사우디 국기가 어딨어? 아, 글씨체로 시작해서 주식으로 끝나는 방송. <laughs> 맞아도 싸자고요. 아, 예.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음. 그때 당시에 삼천만 원이면 진짜 큰 돈이긴 하죠. 왜냐면 구십팔 년이니까요. 구십팔 년에 제 등록금을 백, 제 백팔십만 원 정도 했나요? 백오십만 원 냈나? 백오십만 원. 그, 그게 지금 얼마? 한 두 배는 넘었겠죠. 그때 아파트 가격, 아, 그때 아파트로 생각했으면 삼천만 원에 좀 더 보태면은 시, 시골에 아파트도 살 수 있었던 가격인데, 그죠? <laughs> 근데 다행인 거는 SK 그거, 그거, 그 폭락했죠. 결국은 폭락했죠. 근데 SK 이거 싸지 않아요? 어, 그때 안 팔았으면 SK 주주예요? 그러면 더 비싸요? 아, 그러면은 전 돈을 더 벌었던 거야? 일 대일로 바꿔주진 않았겠지. 나 그러면 속이 더 쓰린데? <gasps> 바꿔줬다고요? 이거예요? 이거? 진짜? 어우, 어우, 어우. 야, 이거 너무 <laughs> 안 돼요, 보면. 우와, 얼마야, 그러면. 우와. <laughs> 하나로 나는 망한 줄 알았어요. 어우, 뒷골이야. 어우, 어. 다음 주에 봐요, 우리. 야, 진짜 깨달음을 얻고 가네. 팔지 마십시오. 테슬라 주식 이런 거 파는 거 아닙니다. 테슬라 이렇게 올라갈지 누가 알아요, 그죠? 그냥 전리, 절대로 주식은 파는 거 아님. 절대 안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laughs> 가슴이 먹먹. 아, 예. 아, 그렇구나. 아, 정말, 아, 어이가 없네요. 아, 그럼 삼천만 원이, 어, 끝이 아니네. 그래, 우리 어머니 모르셔서 다행이다. 아, 예, 지나간 일은 잊겠습니다. 야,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또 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페이드 아웃 됐다고? <laughs> 아련한 결말.